자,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테마 체크해 봤는데요. 대표님 어느 쪽부터 보면 좋을까요?
네, 오늘 철강 섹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일단 오늘 어, 대형 철강주의 경우에는 수급의 어떤 일부 좀 조정이 좀 있지만 철강 중소형 섹터의 경우에는 오늘 상승폭이 좀 확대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지난주와 좀 유사한 수급의 연속성을 좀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고 좀 판단해 보겠습니다.
음.
어, 최근 중국 양해 국가발전위원회 개혁위원회에서 좀 발표됐던 데이터가 좀 있었는데 철강의 생산량 관리 그리고 구조조정에 관련돼서 어, 발언을 했습니다. 이 부분은 철강의 전반적인 어떤 이 수요를 어, 생산 부분들을 국가가 좀 직접 관리 좀 하겠다라는 어떤 입장이기 때문에 어, 이에 따라서의 철강 생산량의 어떤 감축이 좀 예상되고 있고 구조조정이 좀 된다는 것은 과거에 뭐, 어, 제련소에 관련된 통폐합 같은 그런 부분들처럼 철강 관련된 기업들을 일부 좀 통폐합할 수 있는 구조조정들이 앞으로 좀 본격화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이 향후에 전반적인 업황 개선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어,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. 어, 증권사가 좀 제, 어, 최근에 어떤 산업, 산업 동향에 관련돼서 분석된 데이터가 좀 있었는데 작년 기말 기준에 어, 구억 구천만 톤의 생산량이 이천삼십 년도에는 한 일억 오천만 톤의 생산량들이 감소될 수 있겠다. 이 부분은 점진적으로 지금 현재 많은 부분, 특히나 뭐 자국보다 더 싸게 수출을 하다 보니까 가격 경쟁에 관련된 요인들 때문에 어, 수익성이 크게 좀 개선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악순환들이 어, 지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향후에 철강 생산량을 좀 감축한다는 그런 부분들은 원가가 개선될 수 있고 생산 단가가 좀 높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 요인들은 어, 수익적인 어떤 지표가 좀 어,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좀 시그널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는 올해 철강 생산량에 관한 감축 정책 관련된 이슈가 좀 부각되면서 어, 최근에 이 철강석 가격이 톤당 백구십 달러를 좀 돌파를 했는데 이 부분이 최근 십 년 데이터 최고치인 백구십삼 달러에 좀 근접한 수치다라는 부분들, 이 부분이 조금 더 연속성들을 좀 보여준다면 가격 상승 효과가 좀 맞물리면서 판가도 어, 개선될 수 있는 요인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. 오늘 뭐 강관, 피팅 관련 종목들의 수급의 연속성들이 어, 재차 좀 부각되고 있는 부분들은 엘엔지 프로젝트에 관련된 기대감들이 아직까지 좀 이어진다는 점. 전반적으로 총 투자되는 어떤 투자 비용들이 한 육십사조 원대로 좀 추정되고 있는데 과거에 알래스카에서 좀 개발되고 있는 석유가 내륙까지 좀 이어지는 파이프 통로에 관련된 인프라 투자가 어, 개선될, 어, 작용됐던 업황의 어떤 기여 효과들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정도에 대한 어, 단가, 수익 지표의 어떤 개선 효과로 좀 이어졌던 점을 감안을 좀 해본다면 이번에 엘엔지 가스 프로젝트가 좀 더 현실화가 좀 된다면 역시나 철강업의 어떤 호황기 내지는 향후의 어떤 업황 개선에는 분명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최근에 뭐 철강에 관련된 관세 이십오 퍼센트에 관련된 악재가 좀 일부는 좀 있지만 이 부분이 엘엔지 가스 프로젝트의 개발이 본격화되는 그런 구간이라면 충분히 상쇄시키고도 좀 남을 수 있는 기대 요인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전망해 보겠습니다.
음. 음. 맞아요. 그 말씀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이제 관세 부과가 있다 하더라도 그만큼 수요가 이걸 더 넘어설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장점으로 볼 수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던 기억이 좀 나고요. 오늘 철강 쪽에 있어서는 좀 대형주 단에서는 눌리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. 중소형 단으로 넘어갔을 때는 그래도 뒤에 스틸 붙어 있는 종목들은 추가적인 상승 이어갑니다. 오늘은 대동스틸이 가장 강하고요. 십칠 점 오 퍼센트, 그리고 넥스틸은 일 점 오 퍼센트, 휴스틸도 일 점 일 퍼센트로 전반적으로 중소형 단에서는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철강은요, 대표님, P가 만약에 이제 생산량을 줄인다고 하면 P는 오를 수 있겠지만 사실 Q가 오를지는 잘 모르겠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거를 정말 단순 테마를 넘어서서 이 철강 관련주들을 좀 좋게 볼 수 있는지 어떻게 좀 보세요?
일단 업황으로 우리가 확인했던 수치는 계속해서 어, 판가, 수익 지표가 개선되지 못하다 보니까 불황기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, 다만 이 부분은 수요가 언제쯤 회복될 것인가, 그래서 계속해서 뭐 중국 전인대라든가 어, 여기서 뭐 경기 부양책이 얼마만큼 좀 제시가 될 것인가, 그래서 뭐 상향 제시가 좀 된다면 일시적인 수급의 개선 요인으로 좀 작용을 했지만 이게 실제 업황 개선과 이어질 수 있는가라는 관점에서는 뭐 일부 question mark가 있었죠.
음. 음.
이 부분은 어, 대체적으로 현실화되는 정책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뭐 경기가 좋아지는 경기 부양책을 좀 제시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중국에서 특히나 국가 차원에서 어, 철강 생산량을 좀 감축하는 그런 메시지들이 어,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현실화되는, 정책이 현실화되는 그런 관점에서 철강의 어떤 가격 상승 요인으로 좀 이어지는 부분들, 최근에 뭐 반덤핑 관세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자국에서 소화되지 못했던 부분들을 싸게라도 수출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서 굉장히 좀 약화될 수 있는 요인들이 좀 반복되고 있다는 것이죠.
음.
다만 전체적으로 어떤 글로벌 기조가 어, 향후에 어떤 이 인프라 투자가 좀 더 가속화되는 그런 부분들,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관련된 재건 수요를 좀 논외로 하더라도 미국 안에서 인프라에 관련된 투자가 확대될 수 있는 요인들, 특히나 뭐 엘엔지 가스에 관련된 프로젝트가 좀 본격화되는 그런 부분들, 중국 안에서도 대규모 부동산 경기 회복에 관련된 그런 수요와 좀 맞물리면서 철강의 어떤 가격 상승 요인들이 재차 좀 현실화가 그런 되는 부분이라면 뭐 긍정적인 업황 회복의 어떤 기대 요인들과 좀 맞물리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수급의 연속성들을 좀 보여줄 수 있겠지만, 현재로는 단기간 어떤 메시지는 기대 요인이 좀 될 수 있겠지 실질적인 어, 업황 회복을 좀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실적의 어떤 회복 시그널에 초점을 좀 맞춰서 투자 포인트를 좀 찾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렸습니다.